그 다음에 아까 님이 물어봤던 것 중에 하나, 재혼했을 때 이걸 대답을 할까 말까 하다가,
안 된다고 하셨잖아요.
그러니까 대답을 하기에도 그렇고, 왜 그러냐면 이게 내가 꼭 친절한 금자씨에서 나온 것처럼 누가 한 게 락스만 나는 뭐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. 될 것 같아요? 안 될 것 같아요? 됩니다. 단 입증을 하셔야 돼요. 내가 재혼을 했고 법적인 부부 상태를 유지한 것이 몇 개월?
육 개월?
그렇죠. 육 개월 이상이 됐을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것은 어디에 확인할 수 있냐면 농지은행에 보면 큐 앤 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. 큐 앤 에이 보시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다 해놨어요. 물론 자, 저도 그거 이 큐 앤 에이를 모아 모아서 이렇게 티스토리로 이렇게 짜집기 해가지고 이렇게 놓은 건데, 재혼하면 되나요? 재혼도 몇 번까지 가능한가요? 뭐 이런 게 있어요. 진짜로요. 담당자가 쓰기도 그랬을 거예요, 아마. 담당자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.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음.